안녕하세요. 오스틴 Daddy입니다. 미국 코로나 감염자가 급속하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1일 확진자가 17만 명을 넘어서기도 했으며 추수감사절 연휴 이후 2, 3주가 최대 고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텍사스주는 미국 내 확진자 수 1위라는 불명예를 안고 있으며 1일 확진자 수가 12,000명에 달하고 있습니다. 오스틴 ISD, 즉 오스틴 교육청은 추수감사절 연휴 이후 일주일간 등교 수업을 중단하고 전면 온라인 수업으로 전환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오스틴시의 코로나 대응 단계가 4단계로 격상됨에 따른 일련의 조치라고 합니다. 오스틴 교육청으로부터 긴급 공지 메일을 받았습니다. 추수감사절 연휴 이후 일주일간 11월 30일부터 12월 4일까지 전면 온라인 수업으로 전환한다는 내용입니다. 이는 코로나 바이러스 잠복기를 고려하여 연휴 이후 학교에서 바이러스가 확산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조치라고 판단됩니다. 그러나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 추세에 따라 올해 3월과 같이 온라인 수업의 추가 연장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오스틴시가 코로나 대응 4단계에 돌입했습니다. 고위험군의 경우 2인 이상, 고위험군이 아닌 경우 10인 이상의 사교 모임을 지양해야 하며 사업장 가동률도 정상 상황의 25에서 50% 수준을 유지해야 합니다.
Quita, on Austin Travis County's dashboard, it shows us that more than 4,300 kids from age 1 to 19 have had the coronavirus. The good news is there haven't been any deaths in that age range. Most of the kids in that age group are in school, and Austin Public Health says it's still safe for them to learn in person.
다시 전면 온라인 수업으로 전환되면서 사설 차일드 케어 센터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Far West에 위치한 All Day at the J 프로그램은 기간에 따라 500불에서 1,500불, YMCA는 160불에 달하는 등 비용이 만만치 않습니다. 올해 블랙프라이데이는 코로나 재확산 우려로 인해 온라인 주문과 온라인 주문 후 드라이브 스루 픽업과 같은 사람 간의 접촉을 최소화할 수 있는 대체 쇼핑 방식이 인기를 끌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무쪼록 즐거운 Thanksgiving 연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다음 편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스틴 Daddy였습니다.